뭐야, 벌써 디스코드에 올려오지?
간식 먹는데 자꾸 간식
마임?
왜 또?
먹는데 짱나게 하지마 이춘향 진짜.
아, 왜 나한테만 그래 항상.
나한테만 그래가 아니라 춘향님이 저한테 욕을 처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발악을 하시잖아요.
아니 너가 갑자기 아니라고 했어.
아니라고 해 빨리. 아. <laughs> 아, 아, 어, 단호한 이춘향 템템버린이 보면 당황해하는 그 단호한 이춘향이냐 이게? 근데 다른 사람들한테는 안 그러는데 나한테만 단호하게 군다며.
아니야 아니야 너한테만 그런 게 아니야.
응.
웬만한 남성분들에게는. <laughs>
그럼 나은님한테도 친절하게 해줘?
네, 당연하죠.
왜?
어?
그러면 너가 왜 왜?
<laughs> 그니까 너가 뭔데?
오 개월 안녕하세요.
너 뭐야?
아니 저런 사람한테 친절하게 해준다고?
뭐라고? 너 뭔데? <laughs>
아직 둘이 덜 친하긴 한가 보네.
왜 춘향, 뭐야, 왜 춘향님 친절을 레트님이 뭐라고 해요?
맞아.
아니 그게 아니라
그럼 내가 친절하게 대하는 사람들은 다 나랑 안 친한 사람들이냐?
맞아?
너 나랑 짱친이라고 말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?
어, 역시 역시.
춘향님 그 좆같은 소리 하실래요? <laughs> 진짜 아까부터 왜 그럼 진짜.
아니 이거야 너의 말이 안 맞잖아.
항상 욕, 욕하면서 사실은 본인에게 친절하게 대해주길 바라는 거 아니야?
친절하게 대해주길 바라는 게 아니라 헛소리만 안 했으면 좋겠어. 아까도 무슨 나 때문에 아 내 코렛트 발로란트 매치 보는 날이라고 다이어리에 썼는데 지워야 돼. 레트님 때문에 진짜 다이어리가 지저분해졌어요. 이 지랄을 왜 하냐고.
맞는 말만 썼잖아. 아, 맞는 말만 썼잖아.
나한테 왜 지랄이야. 지 다이어리가 요새 누가 다이어리 있어. 그리고 이 튀다가
나! 나도 다이어리 쓰는데?
아니 왜 써 그거를?
일정을 다 써놔야 중간중간 다른 일정을 잡을 수 있으니까.
그러니까 다이어리 말고 컴퓨터에 입력해둘 때 많잖아. 캘린더 같은 거.
아이 별로야.
맞아. 그리고 그거는 컴퓨터를 끄면 못 보잖아요.
<laughs> 진짜 컴퓨터를 안 끄는 걸 잘 때 아니면?
아하! <laughs>
<laughs> 다이어리는 남잖아.
<laughs>
그건 쓰고 사라지잖아.
그럼 춘향이 예전 다이어리 다 보관함?
그럼.
나은님은 갖다 버리는 것 같던데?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
너가 그걸
보관해요?
맞아, 너가 봤어?
어떻게 아니?
아니 그게 나은님 그냥 다 그냥 에이 갖다 버릴 것 같아.
너가 내 집을 봤어? 내 방을 보고 내 책장을 봤어?
봤으면은 진짜 혼냈겠지. 딱 봐도 그냥 정리 하나도 안 했을 것 같은데.
어? 제가 제 집을 어제 보는데 레트님이 왜 혼내요? 너 뭐 우리 엄마야?
헉! 저 통화 끌깝쇼? <laughs>
저 건들지 마셈. 아시겠죠?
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그리고 레트님 제 일정이 궁금하시면 제가 써놓은 거 해결하시면 일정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저도 아이 뭐, 뭐, 한 내용 뭐 자기 중요한 건 안 보고 쓸데없는 것만 읽고 화내는 스타일이네.
뭘 해결해? <laughs> 아니 아니 내가
아 화낼 건 뭐 다 읽고 화내던지.
아니 뭐라고 했는데?
저기 저기 지금 써주셨잖아요. 저 이거 이거.
임나은 머리 빠진다는 거?
뭔 개소리야.
<laughs>
<laughs>
야, 앞뒤 맥락 없이 그러면 사람들이 저를 탈불하잖아요. <laughs> 저 풍성충이에요.
넌 정말 항상 말하지만 너가 코레트인 거에 감사히 여기면서
왜 왜요?
맞아.
살아야 돼, 알겠어?
왜요? 또.
넌 진짜 오래 산다, 넌.
넌 코레트가 아니었으면 벌써 여기서 방송을 하지 못했을 거야.
어.
<laughs>
왜냐 트위치 실세 이춘향의 눈밖에 나는 행동을 하기 때문.
뭔 소리야, 어이가 없네.
감히 이춘향이 총애하는 힐캠에 방금 건드렸기 때문에 <laughs> 춘황의 지금 심기를 살짝 빠직 건드렸으나.
살짝.
난 지금 왼손으로 와플 먹고 있어서 와플 다 먹고 적어놓음.
나중에 먹는 것도 와플이네.
와플. 와플은 사과잼 생크림이지 역시.
맞지?
캬.
얇게 발라야지 거기다가.
어? 나도 얇게 바르는데? 듬뿍 바르면 느끼해.
뭐지, 왜 이렇게 걸스토크 같지?
듬뿍 바르면 먹을 때 그 생크림 덩어리가 아래로 쭉 짜져가지고 뚝뚝 떨어짐.
<laughs> 이상하다. 음. 음. 레트는 여자로 태어났으면 같이 카페 많이 갔을 듯.
카, 카페는 별론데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어, 카페.
네. 근데 나은님 뭐길래 왜 안 되는 거야 진짜.
저희 엄마한테 여쭤볼까요?
물어봐 왜 안 되는지.
네. 아니, 저희 어머니가 이틀 전에 사고를 치셔가지고 저희 집에 있는 옷 방에 행거랑 행거를 전부 다, 다 해제해두시고 옷을 전부 다 거실로 내놓으시고 혼자 멋대로 청소를 하셔.
아유 정리를 얼마나 안 하면 그냥 쑤셔 박아놓으니까 아유 이놈 기집애 내가 그냥 내가 정리해야지 답답해서 그, 그런 마음으로 그냥 구국의 결단하신 거 아님?
그게 아니고 아빠! 아빠냐고! <laughs> 옷은 진짜 저 지금 이틀째 청소 중인데도 아직 안 끝났어요, 옷 정리가.
아니 뭐 뭐?
<laughs> 그리고 오늘 삼십 리터짜리 봉투 네 봉투로 옷을 버렸음.
옷을?
아, 왜냐면 제가 옷을 잘 안 버리는 타입이어가지고 제가 중학생 때 입던 옷도 지금까지 있거든요.
구국의 결단하신 거 맞네.
<laughs>
아, 방에 쓰레기를 쌓아놓고 사는데
뭐라는 거야? 쓰레기는 아니야.
뭘 쓰레기가 아니야. 지금 쓰레기 네 봉지 버리고 왔다고 해놓고 안 입으면 쓰레기지.
아직도, 아직도 맞단 말이에요. 중학생 때 입던 게. 그래가지고 언니랑 엄마도 오늘 와가지고 또 도와주고 내일도 온대요. 근데 내일은 또 형부까지 오셔가지고.
아유 평, 평소에 청소 좀 하지. 언니 부부는
아니, 청소를 못해서 오는 게 아니고 등이 나갔어요. 형광등이. 그래서 이거 갈아주신다고.
그걸 왜 못 가라. 그냥 의자만 있으면 갈 수 있는 거. 와.
의자를 올려서 올라가도 팔을 높게 뻗어야 손이 닿아.
그럼 뻗어!
뻗어도 힘들어.
와 진짜
그럼 너가 해주던가.
미쳤어?
<laughs> 맞아, 한 번 와서 갈아주자.
한번 가주자.
전 못생긴 멍멍이 있는 집엔 안 감.
뭐라 했냐 지금. 감히 우리 집, 우리 집 황제 애기님께 지금.
맞아, 말이 너무 심해.
맞아.
그다음 예쁜 나은님이 있잖아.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
곧 합방 시간이네.
어 춘향님하고 같이 해야 되는데 아쉽다. 어 근데 춘향님이 또 배그를 싫어하시니까 어쩔 수 없지.
거짓말하지 마. 근데 너 나랑 배그 하기로 했잖아.
또 언제 씨발 안 한 건 진짜 하지 마 제발 그거.
그 미안한데 너 배그 다시 깔 때 내가 깔라고
안 했다고!
난 발로란트 내전 말고는 기억 안 나.
어. 아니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봐. 너 배그 깐 게 내가 깔라고 했다고.
아니라고! 언제?
민규랑 너랑 나랑 통화할 때 다음에 그럼 배그 하자. 너 배그 꼭 깔아놔라고 했잖아.
맨날 그날 민규, 민규 데려와! 민규 데려와! 민규 데려와! 삼자 대면해!
와 진짜 자기가 한 말을 왜 자기가 까먹지?
나 목 아파.
<laughs> 그 시청자분들도 진짜 맞긴 해라잖아. 진짜라고.
그래? 아 씨발 저 구독 안 달린 새끼들 저거 이춘향 시청자다 이거 뒤질라고.
아 뭔 소리야 진짜 어이
아 지금 이걸 속이기 위해서 나를 십일 개월 구독한 거야 쟤는?
와!
진짜 와 대단하다.
어이가 없어가지고. 그래 재밌게 배틀그라운드 하십시오.
저는 멍구 좀 치우고.
좋습니다.
다음에 배그 하지.
그게 아니라 알아서 제가 일정 정해지면 적어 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. 지금 목이 벌써 좀 안 좋아. 아까 이춘향
<laughs> 그렇게 소리를 지르니까 안 좋지.
이제 이춘향 본인 빼고 배그 합방한다고 여기서 벌써 밑공작 들어간 거 역겹기는 해.
<laughs> 뭐하는 거야?
와 진짜 어이가 없.
코렛트 기운 빼놓고 목 갈라지게 해가지고 합방 오래 못하게 하려고 그냥.
아니 무슨 춘향님이 흑막이냐고.
아니 이게
와 아무튼 발로란트 내전 해주니까 배그는 퉁쳐.
<laughs> 와, 해준대.
또 뭔.
<laughs>
<laughs> 그러면 너 그렇게 퉁칠 거면 마마랑 발로란트 하기로 했던 거 하나 나누고 점내랑 하기로 했던 거 하나 나눠서 너 두 번 남은 거다?
<laughs> 아 배그 재미없어.
레트님은 자주
그냥 와.
너 그것도 퉁쳐서 없앤 거잖아.
엄마가 안 된 거야 리을.
진짜 이춘향 죽방 퉁쳐도 될까 한번? 진짜 미치겠네 이 새끼 그냥.
<laughs>
와 쓸데없이 기억력이 좋냐? 아 발로란트 저거 뭔 재미야. 아니 일단 간만에 해보긴 하는데 나은님이 사람처럼 하는 게임이면 그냥 게임 난이도가 존나 쉽다는 거 아니야.
나은님 잘해.
맞아요. 저 잘해요.
아유 둘이 또 그루밍 들어갔다. 너네, 너네 나가 일단.
진짜 어이가 없어.
제거하기.
와 진짜 미안.
너도 나가.
나, 난 제거하면 안 되지. 또라이야. 우리가 그 멤버에 있는데.